네, 우리 아가서 보겠습니다. 아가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아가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가 사실은 이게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신부가 될 수 있는 어떤 가장 큰 시발점이 되거든요. 1장 8절 한번 읽어볼게요. 1장 8절 읽겠습니다. 그럼 드디어 그렇게 원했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인 중에서 어여쁜데 사실은 빠졌어요. 가장 어여쁜 자예요. 지금 앞에 깨달았잖아요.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 솔로몬 휘장 같구나. 옛날에는 뭐였어요? 게달의 장막, 옛날에는 검었어요. 검었는데 2절 3절에 보니까 뭐라고요? 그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나아요. 이건 십자가의 사랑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그분의 기름 부음. 예수는 구세주란 뜻이지만 그리스도란 얘기는 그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죠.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라는 그 이름, 그분의 이름은 구세주예요. 예수란 이름은. 그 예수란 이름이 진짜 구원하기 위해서 뭐가 되신 거예요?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거예요. 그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완성은 십자가로 완성한 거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예수를 알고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의미를 알기 시작했어요. 누가요? 술람미 여인이. 그때는 뭐였어요? 검었어요. 피부가. 게달의 장막이었어요. 알겠습니까? 나는 피부가 검었고 게달의 장막이니까 솔로몬이 과연 나에게 얘기할 수 있을까? 솔로몬이 과연 나에게 말할 수 있을까? 솔로몬이 내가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솔로몬 왕이 나도 너를 사랑해 라고 그런 고백을 들을 수 있을까? 이게 술람미 여인에겐 숙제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가서는 초신자용이 아니에요. 당신 예수 믿어라고 아니에요. 아가서는 십자가를 알고 그 예수를 알고 그 기름 부음, 그리스도를 알았기 때문에 아, 이분 외에는 세상에 내가 사모할 자가 없구나. 이분 외에는 세상에 내가 사모할 자가 없구나 라고 깨닫고, 그전에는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만을 생각했고 그분의 사역만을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닌 그분 자신을 사모하기 시작한 게 이 아가서의 내용. 저희 교회가 그렇게 많이 외채됐잖아요. 구원에 머무르면 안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이 이 세상의 어느 누구보다 가장 위대한 사역이잖아요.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뭐 한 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죄에서 자유해질 수 있어요. 해방됐어요. 아멘? 그분의 십자가의 완성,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부활하셨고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됐단 말이에요. 얼마나 그게 위대하죠? 우리는 그 전에 죄라는 문제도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근데 이 죄 문제까지를 해결해 주셨고 세상에는 부활이라는 소망도 없었는데 실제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부활 소망까지도 생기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우리는 여기까지 믿어요. 그것만 알고 있는 거죠. 구원받고 부활해서 천국 가는 거. 근데 가만히 보니까 구원받고 부활해서 천국 가는 게 우리 신앙의 목표가 아님을 누구나 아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이 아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면 안 돼요. 아멘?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다니까요. 성경은 뭐에 대한 책이라고요? 결혼에 대한 책이에요. 결혼. 그렇게 많이 외쳐되죠. 성경은 어떤 책이라고요? 결혼. 예수가 누구라고요? 신랑. 우리는 신부. 아멘? 근데 우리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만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부활하심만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네, 그분의 죽으시는 날, 고난주간, 그 다음에 부활하신 그날, 그날을 기리죠. 근데 엄밀히 따져서는 어떤 날이 중요해요? 내가 그분을 실질적으로 신랑으로서 추구하는 그날이 우리 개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날이 되는 거라고. 아멘? 구원받은 날은 아이로서 태어나는 날이잖아요. 거기서 멈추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장성해서 부모를 떠나 뭐 해야 되는 거죠? 결혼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그 목표를 가져야죠. 그 목표를. 성경은 거기까지 가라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외쳐댔잖아요. 성경은 뭐라고요? 결혼에 대한 책이라고. 그럼 세상에서 그래도 가장 기쁜 날이 결혼식 아니겠어요? 아멘? 아이 낳을 때가 기뻐요? 아니면 결혼식 때가 기뻐요? 결혼식이잖아요. 두근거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죠? 물론 지금 그러진 않아요. 지금은 결혼 전에 다 경험해갖고요. 지금 그러지도 않아. 근데 그때는 그게 가장 행복한 날이잖아요. 그렇죠? 새로운 출발이잖아요. 근데 그걸 한국교회가 잃어버렸어요. 가르치지도 않고, 실제 가르치지도 않죠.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이다라고만 그냥 교회만 다니면 돼. 주일만 잘 성수하면 돼. 열심히 봉사하면 돼. 그럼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거야. 자녀들 출세할 거야. 남편 출세할 거야. 자녀들 좋은 대학에 갈 거야. 이게 온통 아니라고 하지만 우리 목표가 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 이 환란 때에 견뎌내겠어요? 여러분, 견뎌낼 수 없습니다. 환란 때는요, 주님만 소망해야 견뎌내요. 어느 목회자하고 저하고 오래간만에 통화를 했습니다. 한 십몇 년 만에요. 그런데 통화 시간이 한 5시간 넘게 통화를 했어요. 근데 그러더라고요. 나는 내 세대는 아직 주님 오실 타이밍이 아닌 줄 알았어. 저랑 대화하다가 이제 내가 다시 한번 연구해봐야 되겠다. 왜? 너무 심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이 시대 흐름이. 정말 주님 오실 날은 가까웠거든요. 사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신앙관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냥 겨우 구원받은 부분의 신앙에 머물러 있으면요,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 수가 없어요. 관심이 없습니다. 나는 모태신앙이야. 나는 예수를 믿어. 나는 그래서 구원받을 거야. 여기에 머물러 있어요.
네, 여러분, 그분은 신랑이잖아요. 우리를 신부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세상에 타협하고 마귀에 속해 있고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속해 있는 신부를 원하겠어요, 신랑이? 아니면 정말 저 사람이 내 신부가 돼야 되는데 세상에 물드는 그 과정을 보고 지켜보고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신랑이라면? 결코 그럴 수 없죠. 내가 여러분의 목회자이기 때문에 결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를 하든 이해를 못하든. 알겠습니까? 여기 성경에서 나오는 예루살렘 딸들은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에요. 혹자들은 후궁일 것이다. 혹자들은 예루살렘에 사는 귀족 부인들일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어디에 있으니까? 예루살렘에 사니까. 말씀드렸죠? 옛날 한양 도성에 아무나 삽니까? 권세가들만 살아요. 권세가들만. 근데 여러분, 누가 치고 나왔어요? 게달의 장막이 치고 나왔어요. 나는 예루살렘에 있는데도 왕궁에 한 번도 들어갈 수 없었거든요. 왕이 나를 초대하지도 않았거든요. 예, 그것은 왕의 내실이에요. 4절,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그렇죠. 방은요, 내실을 얘기해요. 왕후만, 진짜 정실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을 얘기한다. 이게 성경이 여기에는 우리가 도치됐다 그렇죠. 처음이 뭐냐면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너는 나를 이끌어줘. 끌어당겨줘 얘기해요. 끌어당겨줘. 그러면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이 의미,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요, 사실은 술람미 여인의 그 사모함을 복합적으로 나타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강조하는 의미로 나타났어요. 우리가 달려간다는 얘기는 술람미 여인 안에 소위 얘기하는 그 솔로몬을 향한 그 사모함이 있잖아요. 그 사모함을 강조하려고 우리가 달려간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뭐냐면 성경은 정말 주님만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죠. 술람미 여인처럼 그들을 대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요? 술람미 여인. 알겠죠? 너는 나를 이끌어줘. 어느 때 이끌어준다고요? 정말 2절 3절에 정말 주님만을 원했잖아요. 그 사랑을 갈구했잖아요. 알고 싶어서 정말 간구했잖아요. 처녀들이 너를 사랑한다라고 할 때는 술람미 여인이 포함된 거예요. 이 처녀는 얼마나 그랬어요? 과거는 몰랐는데 십자가를 알았어요. 주님의 기름 부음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나는 온전히 그분의 신부가 돼야 되겠다고 소망하는 자들. 아멘? 소망하는 자들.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닌, 그냥 구원을 받고 내가 그냥 이렇게 구원만 받으면 되지 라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닌, 알겠죠? 정말 내 목표가 주님인 그 사람, 그 사람들만 뭐라고요? 왕을 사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왕을. 그랬더니 어떻게 해? 왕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옛날에는 외적으로 십자가는 모든 만인이 보고 있는 사역이었었잖아요. 십자가는. 나중에 부활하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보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라고요? 그게 아니야. 내가 눈으로 보는 외적인 사역이 아닌 내가 친히 당신이 거하는 그곳 안에 가서 당신을 알고 싶어요 라고 간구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나는 당신의 신부가 되겠습니다라고 간구한 거예요. 간구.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왜? 너는 나를 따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뭐 하는 거예요? 간구한 거예요. 이제는 외적인 사역을 알고 싶은 게 아니라 당신의 내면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당신은 어느 회사 다니고 어떤 사람이고 그런 중매장에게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어떤 집안의 사람이다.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만나서 그 사람의 내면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왕의 내면을. 알겠습니까? 주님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나는 옛날엔 들었어요, 복음을. 그 십자가 알았어요. 그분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 성경 통해서 알았어요. 그것만이 아닌 그냥 실제로 왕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 중심을 알고 싶어서 뭐 하는 거예요? 간구한 거예요. 그랬더니 4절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뭐라고요? 이끌어 들으셔요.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그랬죠. 봐요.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기뻐하리라. 우리가 너를 따라 그래 들어와 라고 해서 들어가죠. 그런데 이제는 들어갔더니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이 너로 말미암아라는 얘기는 in you예요. In you. 너와 뭐라고요? 너 안에 함께. In you. 너와 함께. 뭔지 알겠죠? 내가 너와 너 안에서 함께 뭐라고요? 기뻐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뭐라고요? 포도주보다 더 진해. 이제는 실제로 들어서가 아니라 이제는 그분 안에서 그것을 술람미 여인은 발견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루살렘 딸들은 뭐예요? 그러면 외적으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귀족이잖아요. 왕후들이잖아요. 그럼 베두인 족속의 사람이 옷이 어떻겠어요? 외적으로. 항상 사막에 살아야 되는데 그 천막이 모래바람으로 그죠? 쌓여있기 때문에 항상 뭐예요? 어두워요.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성막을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요. 그 전에 여기 한번 볼게요. 5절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 같구나. 예전에는 실질적으로 뭐예요? 나는 검었어요. 게달의 장막이에요. 알겠습니까? 실질적으로. 그런데 그의 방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 안에서 그분과 함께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했더니 나는 이제 뭐가 됐어요? 아름다운 자구나. 왜? 내 안에서 그분을 향한 사랑이 더욱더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는 그 내면이 뭐 하기 시작한 거예요? 더욱더 아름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겉모습은 검은데 내 내면은 아름다워요. 겉모습은 게달의 장막인데 내 내면은 솔로몬의 휘장이 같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그분이 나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뭐가 가장 소중하다? 나의 사역이 소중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이 소중한 게 그게 가장 소중하죠. 왜 안 소중합니까? 그 십자가 사역이.
그분의 부활하심이 위대하잖아요. 왜 위대하지 않겠냐고요. 그거보다 더욱더 위대한 건 내 안에 들어와서 네가 나를 아는 거야. 아멘? 이 차원으로 가야 된다고요, 우리 신앙이. 그랬더니 이제는 남과 비교해서 나는 부족해, 나는 연약해, 저 영혼은 저렇게 눈물 콧물 쏟으면서 기도하는 거 보니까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지, 나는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주를 사모하는지도 모르겠고 사람들은 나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나의 외적인 모습만 보고 메마른 감정인 것 같고, 저처럼 그냥 콧물도 한 30씩 흘리면서 기도도 해야 되는데 그럼 뭐 1년에 한 번 매번 가뭄 같아. 왜? 콧물이 안 흘러. 에? 눈물도 안 흘러. 남들은 그냥 불받아 뒹굴고 그저 난리치고 회개하는데 나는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 그렇게 비교되다가 그분 안에서 내 내면에 내가 그렇게 주를 사랑했다는 사실들을 누굴 통해서 알았어요? 솔로몬 때문에 알았어요. 사람이 얘기한 게 아니라 누가 얘기했어요? 솔로몬이 얘기했어요. 솔로몬이. 그래서 스스로 아는 거예요. 나는 아름답구나. 나는 내 내면은 솔로몬의 휘장과 같구나. 이건 교만한 게 아니라 사실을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리를 알기 시작한 거예요. 그 진실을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에 발견하지 못했던 부분들. 이런 사람이 있는 것이요. 우리가 죄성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 죄성인데 꼭 빙산의 일각이라 그러죠. 죄는 위에 수면에 조금 떴는데 그죠? 그 밑에는 더욱더 큰 죄덩이라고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어느 사람은 드문데 인생은 똑같아요. 인간은 똑같지만 드문데 어느 사람은 빙산 일각처럼 수면은 사모함이 꼭 빙산의 일각 조금 빙하가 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바닥에는 사모함이 넓은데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 있거든요. 달라요, 여러분. 그 내면의 주를 사모함이 더욱더 소중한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거는 결국 언젠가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죄 있는 동네에 죄 있는 여자가 그렇게 주를 사모할 줄 어떻게 알았어요? 마리아가 그렇게 주를 사모할 줄 어떻게 알았어요? 그죠? 세상에 누구도 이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게 주를 사모할 줄 누가 알았어요? 사람들은요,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주님은 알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나는 지금 검해요. 내 모습은 죄투성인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아니야, 넌 아름다워. 넌 게달의 장막이 아니라 솔로몬의 휘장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왜 이 술람미 여인이 여전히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6절 읽겠습니다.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으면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고. 봐요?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외양은 지금 그래요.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여보면 햇볕에 쬐어졌어. 햇볕에 쬐어졌죠. 그 다음에 또 나에게 노했어요. 이 노했다는 얘기는 불타다란 뜻이에요. 불타다란 뜻이에요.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뭐 했기 때문에? 노했기 때문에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한 거예요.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해서. 지금 이제 외적인 표현은 내가 검은 이유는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화를 냈어요. 나에게 시키지 않아야 될 일들을 시켰어요. 햇볕에서. 그래서 검해졌어요. 그래서 내가 내 외모도 바꿔야 되는데, 외모도 하얗게 단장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뭐하다? 이제는 주님 내면 안에 들어가서 그분의 사랑을 경험했더니 나는 뭐하다고? 솔로몬의 휘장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막이 있잖아요. 성막이 있잖아요. 자, 아가서는 초신자용이 아니라 그랬죠. 왜요? 아가서는 성막에서 시작되기 그래요. 신앙은 이게 성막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요 안에 문이 있는 거죠. 성막 문. 요 안에 이렇게 번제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신앙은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성막 안에 들어오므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나는 양의 문이야. 이게 사복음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복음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싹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서 번제물이 되신 거죠. 번제물이 되니까 아, 이분이 친히 번제물이 돼서 내가 구원받았나. 이게 십자가잖아요. 알겠죠? 십자가예요. 그래서 원래 복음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막 안에 들어오는 게 복음이잖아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이 성막 안에 이게 진짜 성소죠? 성소 안에 여긴 지성소고 여긴 성소잖아요. 이 물두멍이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뭐예요? 다. 예? 뭐로? 솔로몬의 휘장으로. 그죠? 그 다음에 염소털로. 그 다음에 그 붉은 물들인 그 수당의 휘장으로. 그 다음에 해달의 가죽으로. 그렇게 덮여져 있잖아요. 덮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빛이 안 들어가요. 성소 안에는 오직 그 등대의 빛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잖아요. 언약궤 안에. 그러니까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빛이 없어요. 자연의 빛이. 이 번제단 안에서만 뭐가요? 땡볕에서 모래사장에서 뭐 하는 거예요? 번제물이 드려지는 거라고요. 이해하십니까? 자, 이게 요 얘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분을 사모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여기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내가 이 성소에서 예수를 믿고, 에? 그래서 성소에 분명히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뜰을 이상으로 못 넘어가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야 되는데 지성소까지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막아놓은 거예요. 여기서 막아놨어요.
내 어머니 아들이 나에게 노해서 불태해서 나는 여전히 어디만, 이 뜰에서만, 태양빛이 계속 뜨는 뜰에서만 뭐하고 있었던 거예요? 신앙생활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서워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진사병 말씀도 경험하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도 경험하고 기도회가 뭔지도 분향단에서 그죠? 향로를 들으면서 그것도 경험하고 그리고 나서 정말 휘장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영광 거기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못 듣는 거죠. 예? 8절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지성소에 우리가 계속 머물러야 되지만 그렇죠? 이제는 그분 내면 안으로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뭘 알았어요? 뭘? 지성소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그죠? 듣기 시작했어요. 너는 세상에서 가장 어여뻐. 그래서 이때부터 뭐가 시작이 되냐면 솔로몬과 술람미인과의 연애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장에 가면 이제 결혼식이 되는 거라고. 실질적으로. 근데 여전히 어디만 머물렀다? 이 번제단에. 여전히 어디에만? 번제단. 여전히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이면 만족하는 거예요. 여전히. 다 대부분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럼 구원이겠지 라고 얘기함. 예? 제가 이걸 아는데 그럴 수는 없죠. 알겠습니까? 성도를 그렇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에 흘겨보지 마라. 내 어머니 아들이 나에게 뭐였어요? 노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를 포도원 지기라고 얘기했던 포도원 지기는 복수예요. 그래서 어떻게 번제단에서 여러 포도원들만 계속 돌보게 한 거야. 이 안에서 지치도록. 내 내면의 성장이 아닌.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그런데 나는 내 포도원, 나의 포도원 그러죠? 나의 포도원은 단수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했네? 라고 하면서 8절 봐봐요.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여인 중에 가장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다 그러죠. 왜 염소라고 할까요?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어다. 이런 표현하고 있잖아요. 궁금하죠. 이게 원래 사실 관심 있으면 이게 궁금해야 돼요. 봐요. 7절 봐요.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것. 내가란 얘기는 솔로몬이죠. 정오에 쉬게 하는 것. 내게 말하라. 술람미인 그죠? 나에게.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참 비참한 거예요. 나는 비록 왕의 친구라 할지라도 그 양떼 곁에서 나는 외톨이야. 얼굴 가린 자에 대한 부분들은 나는 내 친구 양떼 곁에서 창녀 취급을 받고 있어. 저거 또라이 아니야? 저 이상하지 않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요? 여기서만 놀던 사람들이, 뜰에서만 놀던 사람들이 성소하고 지성소에 노는 법을 몰라요. 물이 달라, 물이. 예? 알겠습니까? 여긴 서울 같지 않잖아. 강남은 서울 같거든요. 물이 달라. 알겠죠? 강남에 떡볶이 1인분에 35,000원이래요.
여기는 3,500원. 왜 이렇게 비싸요? 그래요. 거기는 좋다라고 먹어요. 물이 다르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고독한지 아세요? 얼마나 외로운지. 그래서 기존 교회에 있을 수가 없어요. 주님 자신을 갈망하면. 여러분 너무 죄송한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만 잘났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를 사모하는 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형 교회는 드물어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이해를 못해요. 옛날에 그런 얘기했죠. 제가 부교역자 때 찬양을 인도하는데 그런 거예요. 아니 아무개 전도사, 아, 왜 이렇게 복음성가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한 곡을 반복해? 한 30분 하고 막 하잖아요. 왜요? 그 되새김에 대한 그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이건 곡이야. 한번 부르고 또 다른 곡 부르고. 이게 주를 노래한다는 걸 몰라요. 알겠습니까? 씹으면 씹을수록 그분을 노래할 때 더 달달한 걸 모르는 거예요. 그냥 내가 겉에서 흥겨우니까 찬양하고 또 다른 곡 하고. 이 차이라고요, 여러분. 아멘? 여러분 어쨌든 내 어머니의 아들들, 내 어머니의 아들들. 8장에 보면 또 아들들이 나오거든요, 오빠들이. 근데 여기는 정말 친오빠들이 아닌 것 같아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 보세요. 마찬가지예요. 교우 중에 다 똑같은 교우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지체 중에 다 똑같은 지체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이해하십니까? 그렇게 정말 주를 갈망하지 않는 종교적인 사람들은 어디서만 우리를 머물게 한다? 여기서만 머물게. 뜰에서만. 결코 나가면 위험해. 또 광신자 돼. 교회 안에서. 사단의 역사가 아니야? 아시겠어요? 여기서 평생 일하다가 겨우 구원 받을까 안 받을까 모르겠어요. 왜요? 여기는 세상에 너무 많이 노출돼 있잖아요. 세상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성소 안의 모습은 너무 초라하거든요. 겉모습은 왜요? 게달의 가죽을 대죠. 꼭 게달의 장막은 새카마지만 게달의 가죽은 누리끼리 해요. 그 외모는 정말 볼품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외모를 보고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 안에 나사렛 선한 것이 나와? 진짜 나사렛 선한 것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모르는 거죠. 알겠습니까? 근데 이 여인은 솔로몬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것을 발견한 거예요. 솔로몬이 그렇게 위대하구나라고 발견한 것뿐만 아니라 아셔야 돼요. 우리가 주를 추구하면 나라는 정체성을 바로 찾아요. 나는 그렇게 죄책감이 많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안 그런 척 하면서도 말로는 그러고 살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 그러기도 하고. 근데 그게 아니구나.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갔더니 정말 나라는 그 존재감을 온전하게 찾는다니까요. 진짜 게달의 장막인 줄 알았는데 솔로몬의 이상과 같구나, 내 모습이. 아멘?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주를 갈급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다고요. 나의 원래 본 모습을 찾는다. 그러니까 주를 갈망해야 돼요. 그분만 발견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분만 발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신부로서 그 아름다운 모습을 내가 발견하지 못했는데 내가 알기 시작했어요. 놓칠 것 같아요? 그래, 주를? 절대 놓칠 수 없죠.
그분만 아는 게 아니라 나의 나담을 분명하게 알게 돼요. 당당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주를 갈망하라고. 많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번제단 뜰에 머물게 할 줄 몰라도 거기서 벗어나서, 알겠죠? 우리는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를 향해 달려가서 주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신부로서 얼마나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 세상엔 loser가 아니구나. 이 세상에 내가 loser가 아니구나. 아멘? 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를 이제 내 내면 안에서 알기 시작하는데 얼마나 감사하냐. 그래서 주를 찾아요. 십자가에 머물지 마시고 부활에 머물지 마시고 우리는 그분을 향해 달려가야 돼요. 그분의 내면을 향해. 나는 비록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이제는 알아요. 솔로몬의 휘장과 같다. 그동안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힘들게 했지만 이제는 그 어머니의 아들들 그 수중에서 벗어나서 나는 어디를 향해 달려간다? 지성소를 향해 달려간다. 지성소 안에 있는 모습이 그분의 영광이지만 그 영광이 나에게도 주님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영광의 빛이 비친다는 사실을 아는 거죠. 여기는 그분으로 가득 차지만 맨 위에 덮개는 뭐라고요? 예, 가늘게 꼰 베실로, 아름다운 흰색으로, 청색, 홍색, 자색 실로, 백색 실로 엮은 앙장이 있어요. 이게 솔로몬의 휘장이란 단어하고 똑같아요. 성막에 있는 그 앙장. 아시겠어요? 성소에 있는 그 앙장이. 휘장이란 단어는 성막에 있는 그 앙장과 똑같다. 그 아름다움을 뭐 하는 거예요? 아는 거죠. 꼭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만을 추구하시는 그런 존재가 되므로 그분이 어떠하심을 알고 뿐만 아니라 내가 그분의 어떠하심 때문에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하셔서 이 마지막 때 다 주님의 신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만을 갈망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거기서 주님을 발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 안에 들어가서 내가 그분과 교제함으로 나의 외적인 모습이 아닌 그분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의 신부로 만들려고 하는 그 뜻을 분명하게 알게 되면 나는 이제 게달의 장막이 아니라 솔로몬의 휘장과 같구나라는 사실들을, 그것은 교만한 게 아니에요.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만을 갈망해야 돼요. 번제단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아버지, 어떤 의미인지 몰라도 내가 주님만을 갈망할게요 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또 주님의 기름 부으심, 주님의 부활하심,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당신이 사랑으로 이루어주시는 그 사역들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역에 머물지 않고 그 사역에만 만족하지 않고 이젠 주님 안에 들어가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되는 귀한 주님의 신부리 될 수 있도록 그 소망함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겨우 구원에만 영원토록 머물지 않게 하시고 그 태양빛에서 우리 영혼을 준비하지 않고 보호하지 않고 그 정말 주님의 신부로서 아름다운 우리 영혼을 가꾸지 않는 그 죄에 빠지지 않고 오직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하나님의 형상, 우리를 당신의 신부로 만들고자 하는 그 계획하심을 알고 주님의 신부로서 이 마지막 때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 소망함과 그 간구함과 그 결단함이 우리가 사는 삶 속에 있게 하시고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우리 삶 속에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